반갑습니다. 신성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녹동항의 이 바다에 왔으니까 해변의 여인 불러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떠니는 황혼의 종길에 말없이 바라보는 해변의 여인아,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사이로 황혼빛에 물드는 여인의 눈동자 조용히 들려오는 조개들 옛 이야기 말없이 거니는 해변의 여인아. 노래를 한번 손 한번 흔들어 볼까요? 자, 뒤에 분들도 같이. 자, 여기 계신 분들 손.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사이로 황혼빛에 물드는 여인의 눈동자 조용히 들려오는 조개들 옛 이야기 말없이 거니는 해변의 여인아.
아직 안 끝났어요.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사이로. 더 크게 해볼까요? 같이. 여인의 내 거예요. 조용히 들려오는 조개들의 옛 이야기, 말없이 어디는 녹동의 여인아, 녹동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여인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노래하면서 조명이 이쪽만 보여서 이쪽만 계신 줄 알았더니 뒤에도 엄청 많이 계시네요. 뒤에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야, 어쨌을까잉. 사람 허벌나게 많아버려. 근데 이분 충청도인데 왜 전라도만 하면 전달로, 전라도 사투리가 나오는지 모르겠네. 닙들 하죠잉? 잘하죠잉? 그렇다면 싸게 싸게 박수 좀 쳐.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녹동항. 제가 고흥에는 공연을 두 번째 왔습니다. 아, 두 번째 왔는데 이곳 녹동항에는 처음인데 오다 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이 녹동항이. 제가 사실 어제는 제가 그 금일도에서 행사를 마치고 완도에서 오늘 이렇게 넘어오게 됐는데, 아따, 이것이 분위기 더 죽여보네. 와, 어, 어쨌을까? 네. 전라도 사투리 잘하죠잉. 자, 박수 많이 주시고 또 이렇게 호응 많이 해주셨으니까 제가 오늘 이 무대에서 여러분들 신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부를 노래는 어, 제 노래 얼큰한 당신인데요. 노래가 재밌습니다. 여러분들의 제 당신이에요. 자, 계속해서 부른 노래 얼큰한 당신 가겠습니다. 옆에 분들 안에서 얼큰한 얼큰한 까먹지 마세요. 자, 바로 갑니다. 얼큰한 당신 음악 주세요. 얼큰한 당신, 얼큰한 당신, 내 편인 당신, 그 사랑이 일품입니다. 아, 녹동항 끝내줘요. 아, 속이 다 풀리네요. 세상살이 지쳐버린 맘 사랑으로 풀어주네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랑 당신 사랑만 할까? 거짓말이 마음이잖아. 당신 할게요. 얼큰한 당신, 얼큰한 당신, 뜨끈한 당신, 내 속을 달래주네요. 한 번 더. 얼큰한 당신, 얼큰한 당신, 내 편인 당신, 그 사랑이 일품입니다. 아, 녹동항 끝내줘요. 아, 속이 다 풀리네요. 믿는 도끼 지켜버린 맘 사랑으로 달래주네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랑 당신 사랑만 할까? 거짓말이 마음이잖아. 얼큰한 당신, 얼큰한 당신, 뜨끈한 당신, 내 속을 달래주네요. 얼큰한 당신, 얼큰한 당신, 내 편인 당신, 그 사랑이 일품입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자꾸 앵콜 외치시는데 계약상 노래는 더 하게 돼 있어요. 네. 듣기 싫어도 들으셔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출연료를 받고 왔기 때문에. 아, 근데 너무 앵콜 앵콜 하시면 네, 열심히 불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노래 재밌죠? 네. 제목이 뭐라고요, 여러분들? 아이고, 벌써 대박 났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어, 노래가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얼큰한 당신 잊지 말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좋네요. 네, 보니까 막 보름달도 떴고 오늘 아름다운 밤 아닙니까, 여러분들? 네, 고흥에서 이렇게 달 본다는 자체만으로도 너무 행복인 것 같아요. 바로 이곳 고흥이 그 나로가 발사, 그러니까 발사되는 그 로켓장이 있잖아요. 어, 어디 가서 이런 걸 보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못 보죠? 네, 하루빨리 우리 한국 기술이 더 좋아져서 성공하는 그날까지, 네, 뭐 성공은 했지만 한 방에 딱 올라갈 수 있는 그날까지 어, 저는 어, 응원할 겁니다, 여러분들. 네, 근데 여기에 계신 현지 분들도 계시지만 여기 관광객분들도 많이들 오셨죠? 네, 고흥에 오니까 좀 어때요? 너무 좋죠? 뭐가 좋아요, 특히? 네? 고흥이 사람이 좋다. 그리고 또 뭐가 좋아요? 음식이 맛있어. 그리고요, 놀기도 좋고. 야, 다 갖췄네요. 다 갖췄어, 고흥. 네, 저는 고흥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높을 고에 흥할 흥. 아주 흥이 높다. 맞죠? 여기 계신 분들 맞죠? 네, 그래서 그런지 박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 아유, 좋다. 야, 너무 좋다. 네, 자, 이 분위기 이어서 한 곡 더 갈 텐데 어, 노래가 재미난 게 또 있어요. 제가 정말 존경하는 어, 나훈아 선생님 노래 중에 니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니. 제목이 뭐라고요? 네, 얼큰한 당신보다 조금만 사랑해 주세요. 네, 재미난 <laughs> 노래니까 제가 니라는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음악 바로 주시죠. 목소리 좀만 더. 네. 박수 음악에 맞춰서 박수. 예. 박수 많이 치면 장수한대요. 더 크게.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난 너를 사랑한다 했지 않니? 네가 도대체 뭐야? 난 너를 알다가도 모르겠어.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든지 싫으면 싫다고 말해야지. 도대체 넌 나에게 무엇이며 사랑하기는 하는 거니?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눈물 짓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눈물 짓게 하는 거야? 자, 이쯤 되면 우리 고흥분들 함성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다 소리 질러! 한 번 더 소리 질러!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난 너를 사랑한다 했지 않니? 네가 도대체 뭐야? 난 너를 알다가도 모르겠어. 어제도 그 사람은 누구야? 돌아온 그 사람은 누구야? 문자 그 사람은 또 누구야? 도대체 너 아직도 왜 이러니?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날 속이려 하는 거야? 네가 도대체 뭐야? 왜 자꾸 뻔한 핑계를 대는 거야? 왜 자꾸 날 아프게 하는 거야? 왜 자꾸 눈물 짓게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네. 노래하면서 본의 아니게 여기 계신 분들에게 삿대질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노래 자체가 이기 때문에 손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저는 대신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찔렀기 때문에 저희 사랑을 많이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네. 노래 재밌죠? 네. 아, 근데 분위기 너무 좋다. 내일 아침까지 할까요? 네. 아침까지 계실 수 있으세요? 네. 관계자분들 괜찮겠어요? 네. 대답이 없으시네요. <laughs> 자, 왔으니까 말보다도 여러분들에게 어, 저희 목소리를 들려드려야 되니까 바로 계속해서 음악 가겠습니다. 자, 여기에 꽃밭이 너무 많네요. 예쁜 분들도 계시고 잘생긴 분들도 계시고, 여기에 뭐가 날아다닙니까? 벌이 날아다녀요. 땡벌 부르겠습니다. 음악 주시죠. 다 같이 한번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 아, 당신은 미래 사랑, 아, 당신은 철없는 사랑, 아무리 달래봐도 어쩔 순 없지만 마음 하나는 괜찮은 사람. 오늘은 들고 또 내일은 잠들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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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다가 잠이 들겠지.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나버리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자, 옆에 계신 분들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소리 질러! 아, 당신은 야속한 사람, 아, 당신은 모르는 사람. 밉다가도 돌아서면 마음에 걸리는 마음 하나는 따뜻한 사람. 바람이 불다 또 맹불다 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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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다가 잠이 들겠지. 자, 우리 누님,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나버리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당신을 사랑해요 땡벌, 당신을 좋아해요 땡벌. 밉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니, 분위기에 취해서, 야, 제가 한 마리의 벌이 돼서 날아다니다 보니까 목이 마르네요. 아유, 꿀을 다 드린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 괜찮나요? 네. 아유, 근데 너무 박수 쳐주시고 호응 잘해주셔서 제가요, 노래가 그냥 술술 나오네요. 네. 아유, 저 지금까지 행사장에서 이렇게 기쁘게 한 적 없었거든요. 네, 오늘 덕분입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했죠? 고흥. 녹동항이지만 여기도 고흥이잖아요. 고흥이 뭐라고요? 텐션이 아주 좋은 흥이 많은 곳. <laughs> 감사드립니다. 물 한 잔만 먹고, 아, 아쉽지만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들. 아. 근데 저는 이거 부르고 나면은 노래를 못해요. 춤춰야 돼요. 네. 네? 앞으로 세, 세 곡 더 하라고요? 네? 앵콜 세 번 더 한다고요? 그, 죄송합니다. 저도 계약된 곡이 있어가지고, 네. 마음대로 못합니다, 오늘. 자, 잠시만요. 물 좀 먹고 할게요. 자, 자, 마지막 곡 저희 노래 못 먹어도 고 가겠습니다. 가자! 박수!
아버지 말씀 인생은 한 방이다. 어르신 말씀 그대로 직진이다. 언제나 어디서나 당당하게 활짝 펴게 뻔뻔한 태도 당돌하게 남과 다르게 어, 비켜 비켜 비켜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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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앞만 보고 난 달려 yeah. 나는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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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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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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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못 먹어도 go. 벌써 다 흔들어 벌써 다 해 oh. 벌써 다 흔들어 못 먹어도 go. 벌써 다 흔들어 벌써 다 해 oh. 벌써 다 흔들어 못 먹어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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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싸 아싸 가자 go. 아싸 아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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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어도 go. 포기한 건 대출을 셋대라 하는 말이지 모자란 건 많아 보여도 자신감은 그때야. 싹 다 내 맘 싹 다 내가 먹을 테니까 어, 비켜 비켜 비켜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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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앞만 보고 난 달려 yeah.
바람 빠빠빠빠빠빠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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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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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먹어도 go 얼쑤 다 흔들어 절쇼 다 해고 얼쑤 다 흔들어 못 먹어도 go go 얼쑤 다 흔들어 절쇼 다 해고 얼쑤 다 흔들어 못 먹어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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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예 아싸 예 가자 go 아싸 예 아싸 예 가자 가자고 못 먹어도 go 비틀비틀 걷더라도 멈추지는 않을 테니까 oh, oh. 계속 빙글빙글 도는 세상에 난 다 걸어볼게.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Two, one.
그죠? 들어가자!
얼쑤 다 흔들어 절쇼 다 해고 얼쑤 다 흔들어 못 먹어도 go go 얼쑤 다 흔들어 절쇼 다 해고 얼쑤 다 흔들어 못 먹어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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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예 아싸 예 가자 go 아싸 예 아싸 예 누가 뭐라 해도 뭐라 해도 다 못 먹어도 go.
목이 다 쉬었어요, 여러분. 아유, 큰일 났다. 더 이상 반주가 없잖아요. 그러면 혹시 그 엘프기기 됩니까? 엘프기기 작동돼요? 그러면 제가 여기 왔으니까 사랑은 무죄다요? 그거 듣고 싶으세요? 사랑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그럼 좀 제가 경연에서 불렀던 노래 중에 이거 좀 오랜만에 부른 것 같아요. 정녕 한번 불러드릴게요. 정녕 한번 불러볼까요? 여러분들 콜! 콜! 좋습니다. 정녕 무대. 자, 물 좀 한잔 먹고. 야. 네? 많이 먹어요? 많이 먹다 사레 걸리면 노래 못합니다. 이런 사례가 있어요. 네. 혹시 됐습니까? 네. 음악 주시죠.
물 먹다가 사례가 막힌데 이런 사례가 있다고.
당신은 나에게 할 말이 없나요? 아직도 나는 할 말이 많은데 당신의 눈에 한 방울 눈물이 이별의 진실인가요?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 이별은 정녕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 되어 웁니다. 당신의 진실 무엇인가요? 나에겐 오직 당신뿐인데 우리가 나눈 사랑의 기쁨이 이별을 막을 수는 없었나요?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 이별은 정녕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 되어 웁니다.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 되어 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수 신성이었고요. 또 뵙는 날 그날까지 전 여러분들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대한민국 가요계 새로운 별, 바로 그 이름은 신성이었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